오케이. 자, 익숙한 브금이죠. 요즘 진짜 좀 녹-, 녹화가 뜸했는데, 어, 오늘 오랜만에 녹화해서 영상 업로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오늘, 어, 시월 육일이네요. 시월 육일 수요일 배틀패스가 나왔죠.
아, 거기 상담 상담 아씨.
드디어. 저번 주에 안 나왔는데 이번 주엔 드디어 나왔습니다. 배틀패스가. 그럼 배틀패스도 저 아직 제대로 안 봤어요. 제대로 안 봤는데 대충 제가 지금 받은 상자를 보니까 이게 이에프 이천인가요? 아, 이에프 고스트구나. 이에프 고스트. 이에프 이천이 아니라 이에프 고스트인데, 아, 이거 전투기 애매해요.
상담으로 안 가요?
솔직히 좀. 이에프 고스트는 그냥 대충 그냥 레벨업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아,
일단 이벤트 캘린더 한번 볼까요? 어, 장비 제작 핫타임 이번에 연장돼서 일주일 더 하고요.
아, 그거 재밌지 않죠, 같이?
그 다음에 얘네들 이거 무슨 갑자기 이렇게 연속으로 해주다니 참 신기합니다. 아무래도 스킬 코어를 많이 사라는 의미겠죠.
재밌다.
어, 그리고 잠시만요. 아, 지금 이에프 고스트하고 오, 스트라이크 에프 십오 이 전투기 강화 성공 확률이 높아졌죠. 이러면 이거 가지고 계시던 분들은 이거 up 지금 누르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은 말고 내일부터 눌러야 되네요. 내일 전투기 편대 강화가 있기 때문에 이 기간대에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유닛 생산 핫타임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보시면은 토요일, 일요일 요 기간대가 좋아요. 군함을 생산하고 레벨업 시키고 하면은 딱 좋아요. 왜냐면은 금토일에 저희가, 어, 병력 생산 그 오버히, 아, 그 주간 미션이 있거든요.
와, 뭐 먹었어요? 오, 쉣.
그래서, 어, 그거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기간 때 전투기 플러스 업그레이드를 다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서 스킬 코어 환급받은 걸로 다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이벤트 상당히 좀 좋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자, 할로윈 접속 보상이 지금 진행되고 있죠. 접속 맨날 맨날 꾸준히 하셔서 이거 꼭 다 챙기시길 바랍니다.
말투 와인 해가지고.
무엇보다 이제 군함 경험치랑 기술훈장 사십 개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두 개까지는 무조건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또 이제 모듈로 넘어가야 되-, 되겠네요. 이번에 모듈이 새로운 그 강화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 번씩 받을 건데, 어, <clears throat> 공통이 나왔습니다. 공통이. 여기 보니까는 구축함, 호위함, 그리고 잠수함 장갑이 예, 이 단계, 이 단계가 나왔네요.
어, 지금 뒤에 나무
샤를 골드에선. 상당히 좋죠. 장갑 올려주는 거 진짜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봤는데 공습 시 항모 추가 피해 영.
어, 버켓 있어요. 추가지.
어, 항모 추가, 항모 출격 시 전투기 대공 공격력 증가 영 퍼센트. 이게, 어, 요거는 요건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냥 전쟁 하시는 분들한테는 확실히 좋은데 저희들처럼 일반적인 유저한테는 굳이 필요는 없고요. 근데 이거는 조금 쓸만하겠네요. 이건 왜냐면 전단 때 약간은 유용할 것 같아요. 이렇게 컨셉이 있네요. 이건 엔터, 엔터프라이즈죠. 엔터프라이즈는 여기 특공도 있고 한 거 보니까 약간의 컨셉은 있는데, 음, 뭐 강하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예. 적당히 이제 그래도 어, 당장에 저는 이거 좀 쓰긴 해야겠네요. 지금 천삼백육십사 개가 있네요. 엔터프라이즈는 솔직히 뭐 많이 쓸 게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게 식량이 들어가서 좋아요. 야, 내구도 이거 정말 중요하죠. 제가 봤을 때는 샤를골드 아니면은 이 쿠, 쿠네, 쿠즈네초프 요거 설계도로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지금 이렇게 있죠. 칠백삼십구 개 많이 있네. 야, 이걸 레어 등급도 여기 다 때려 박아야겠네요. 근데 이 식량이 많기 때문에 저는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엘리자베스, 엘리자베스는 뭐가 생겼을까요? 아, 엘리자베스는 안 생겼네요. 니미츠도 안 생긴 것 같고요.
바로
아, 그러면은 지금 샤를골드부터 이제 쿠즈네초프인데, 자, 지금 이제 배틀 패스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받는 게 있어요. 배틀 패스를 하게 되면은 어, 어디 있죠?
아, 두 개가 아니고 <laughs> 천만도 아니고.
아, 요거, 요거. 요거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하나의 상자에 깔 때마다 그 항모 모듈이 나와요.
아, 나
모듈. 근데 이거를 교환을 해야 되는데, 어이, 근데 이거 니미츠로 교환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니미츠 모듈이 더 좋지 않나?
쓰지 마.
그렇죠. 저는 지금 이게 중요하거든요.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멀리 데려가야겠다.
<laughs> 저한테는 지금 대지 공격력이 저는 좀 필요해서 이게 좋은 것 같고, 엘리자베스도 나쁘진 않긴 해요. 근데 엘리자베스 설계도 자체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니미츠 모듈로 당연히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 장갑이라던가 군함 장갑이라던가 이쪽에 좀 치중해서 예, 하는 게 좋네요.
아, 백 번밖에 안 떴어.
이거는 무조건 그냥 답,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건 무조건 니미츠예요.
아, 이게 뭐야?
다른 거 할 필요가 없어요. 요거는 니미츠, 니미츠로 해서 삼십 개 쫙 받겠습니다.
나올 수 없다.
이거는 다른 분들도 다 이렇게 하세요. 어, 그리고 솔직히 항공모함 설계도는 보시면은 많이 나와요. 예. 뭐 전단 하다 보면은 엄청 많이 쌓입니다.
이거 색깔 바뀌어. 상관없어.
그냥 오늘 제가 이거를 팍 올려봐야겠네요. 샤를골드 들어가서 잠수함이 일단 중요하죠. 일단 식량이 많기 때문에 다 올려버릴게요. 야, 깔끔하게 그냥 잠시만요. 하고 호위함 장갑도, 호위함 장갑도 쫙,
아니 초창기 때 그럴 수도 있어.
호위함 장갑도 쫙 올려주고. 근데 일단 잠수함이 더 중요하죠. 기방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 특히 이제 레벨 삼십 막 찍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예, 요거 찍으세요. 요거. 샤를골드 설계도가 좀 귀해요. 얘가 장갑 올려주는 건데 워낙 그 스탯이 좋아서, 올리는 스탯이 좋아서.
괜찮아 괜찮아.
이거 식량이 오천, 오천 개씩 하면 많이 떨어지나요?
나 무기 장갑 쓰고 있어.
야, 이거 뭐 그 티도 안 나는데요? 그냥 막 하셔도 되겠다.
아, 아까 구체를 못
아, 그냥 막 해요 이거. <laughs> 자, 이번엔 이거를 올릴게요. 샤를골드 전용으로 해서 전용부들.
아니 나올 뻔했잖아. 거기서 정배를 믿어가지고
야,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어, 레벨 삼십 이상 분들, 식량 많으신 분들은 그냥 아무나 그냥 하세요.
정배가 마지막에
이거 뭐 쌓이는 거 이것까지 하세요. 저 이거 쓰는 거 웬만한 비추들인데 이것도 써도 되겠어요.
야,
왜냐면은 식량이 많기 때문에 너무 싸요.
어, 얘 도발 되네?
석유는 진짜 비싸거든요. 석유 오천이면 진짜 피눈물 흘리는데 식량이 오천이면은 간 기별도 안 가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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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솔직히 몇 비가 있는데 고수들은. 드디어 얘네들을 처리할 수 있는 날이 왔습니다. 얘네들은 무조건 이걸로 처리해야겠네. 이게 성, 석유, 석유 안 드니까.
정가 봐.
근데 이게 다른 거는 석유죠. 이만, 이만이나 이런 양아치 같은. 야, 이거 이번, 이번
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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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한.
업데이트 좋네요 이거.
아씨, 다 부숴버려.
그니깐요. 드디어 식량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너무 좋네요. 이거 박수 짝짝짝 해주죠 저희. 진짜, 진짜 업데이트 잘했습니다 이번 거는. 오케이, 여기까지.
아,
드디어 이 골칫덩어리들을 처리할 수 있게 되네요. 얘도 골칫덩어리였고 식량도 거-, 골칫덩어리였는데 <laughs> 두 개의 골칫덩어리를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그러면은 이거
그런 컨텐츠가 나왔습니다. 아, 좋아요.
아,
야, 몇십 엠이 싹 사라졌는데 기별이 안 오네요.
아니 이거 삭제하는 게 낫겠네.
그러면은 이제 엔터프라이즈로 넘어가야죠.
토요일
엔터프라이즈도
아, 그렇게
이거를 찍어줘야겠죠. 아무래도 저희 지금 전단이 힘드니까. 오메, 야, 이거 너무 많이 쌓였다. 이거 그냥 여기다가 다 올인해 버릴까요?
내가 갑자기 금요일은 금요일을 일단 가져가지. 일단 양심은 있어 진짜. 금요일 약간 맛있다.
한, 한 만, 만땅을 찍어 버려야 되나?
아,
<laughs>
아 그래? 내가 공격함.
잠시만, 내지감님 카톡 오셨네.
아,
어, 대공공경이 엄청 많이 올랐어요.
얼마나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은 순찰 시간이
그 다음에 요거까지만 쓰겠습니다. 얘, 얘는 여기 안 쓸게요. 얘는 여기까지, 여기 안 쓰고 일단 얘만 여기 쓸게요. 어, 이거 레벨을 십오가 진짜 빡세네요. 이건 설계도 더 생기면은 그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쿠즈네초프, 제가 봤을 땐 얘한테 많이 해야 돼요. 왜냐면 내구도기 때문에 잠수함 내구도 많이 올려야 돼요. 이게 투력 상승이 엄청 큽니다. 엄청 큰 영향을 줘요. 이거는 일단은 저는 호위함도 중요하기 때문에 한 육 대 이 비율로 줘야 되겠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주고, 지감님께서 지금 캐릭터를 봐달라고 왔는데 일단 지감님 캐릭터 봐드리기 전에 요거 먼저, 이거는 다 이쪽에 박을까요? 이건 다 이쪽에 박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그래도 한 십 퍼센트까지는 만들어야 되지 않나?
열두 시간
레벨 십까지는 만들게요. 레벨 십까지만 만들고,
기 지금 몇 개 있어야 되나?
야, 근데 이거 식량 지금 꺼내놓은 거 다 오링 나겠는데요? 오케이, 나머지는 전부 다 이쪽에.
아,
구축함 내구도는 제가 주말트를 안 쓸 거기 때문에 당장은 뭐 올리진 않겠습니다.
말을
네, 을추님 나중에 뵈고요. 아, 근데 저 친위대 진짜 잡고 싶은데 이거 하다 보니까는 친위대를 못 잡을 것 같은데. 역시 오늘은 제가 이거 할 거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친위대 못 잡을 줄 알았어요. 영원님 혼자 쓸쓸하게. 자, 됐습니다. 저 이거 식량 많이 쓸 줄 알고 솔직히 많이 기대 안 했는데, 아, 식량인데 석유를 많이 쓸 줄 알고 기대를 안 했는데 식량 소모인 거 보고 진짜 흥분했어요. 와, 이거 진짜 얘네들 갑자기 왜 이게 웬일이래 이러면서. 니미츠 모듈 또 올려야죠. 이렇게 일단 이렇게 올리고 저거는 놔두고. 야, 그렇게 썼는데도 제가 백사십 엠 정도 있었거든요.
시간 되면 또
백 엠 밑으로 조금만 내려갔어요. 야, 이건 이제 쪼, 쪼렘 모듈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거 진짜 많이 필요하겠네요. 제가 봤을 때는 투력 겁나 많이 상승한 것 같은데 지금 방금 투력 뻥튀기가 엄청 심한 것 같아요. 잠시만요. 저 이거 한번 봐봐야겠는데. 제가 지금 이게 풀세트인데 <gasps> 그냥 삼십억 강 넘네. 삼십억 사천 넘네요. 오메 얘네 뭐야? 지금 이 상태고 일단. 그리고 저, 저 군함을 기다릴 수가 없어요. 원래 좀 기다리고 싶은데 빨리빨리 뽑아야 레벨업을 또 더 할 수 있어서 일단 이렇게 해놓고 일단 난센을 먼저 좀 만들어야 돼요. 난센이 진짜 엄청 시급합니다. 난센 이제 레벨 삼십 찍 군함 경험치도 좀 있겠다. 좀 만들어야 돼요. 감사합니다. 아니, 혼자 쓸쓸하게 하고 있어요? 이런 이런. 일단 제가 녹화 중이었는데 깜빡했네요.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군함 생산하는 거는 지금 뭐 녹화 내용에 굳이 필요는 없고요. 어쨌든 아까 처음에 이제 영상 내용에 보시면은 음, 아, 배틀 패스를 저희가 안 봤네요. 배틀 패스를 안 봤는데 배틀 패스 한 번만 좀 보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다 보니까 흥분해서 아예 까먹었는데 <laughs> 어, 보시면은 일단 배틀 패스는 이에프 고스트 전투기고요. 그리고 들어보니까는 또 이제 군함 경험치 이쪽으로 보상을 이제 대체 보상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저 이번에 스킨이 안 나오고 이게 나오네요. 모듈 선택 상자가 나오는 거는 솔직히 뭐 not bad입니다. 제가 봤을 땐 not bad이에요. 그리고 차라리 저, 저는 군함 경험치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에프 고스트 설, 그 전투기 박스는 솔직히 아쉽지만 저는 그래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번 베페도 나쁘진 않고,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베페에서 중요한 거는 역시 요거거든요. 이게 이제 배틀 패스 고급 재료 선택 상자, 요게 정말 중요하죠. 저 이번에 레전더리 장비를 추가로 몇 개 만들었어요.
보시면은 지금 재료들도 이렇게 싹 준비해놨습니다. 요거 하나 하나 오십 개 나머지 이거 해서 이번에 모자 하나를 만들었고 선글라스도 저번에 깨뜨린 거 하나 만들었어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러가지 특성을 해서 스왑하면서 쓰면 돼요. 지금 여기는 이제 돼지 공격 특공 붙었죠. 특공 붙었고 이거 돼지 공격력도 그래도 십오 퍼센트 붙어 있어서 이거 친위대 잡을 때 저 지금 돼지 공격력이 중요해서 쓰고 있고요. 그리고 기방 때는 이제 장갑을 많이 올려주는 이 모자를 끼고 하죠. 그래서 어, 두 가지로 많게는 이제 세 개씩 뭐 대함이라든지 이렇게 뭐 붙여가지고 하면은 좋죠. 그래서 배틀패스 초기화는 저는 앞으로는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해요. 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번 배틀패스 좋아요 하시는데 저는 그냥 무조건 하세요 라고 할 것 같아요. 예. 뭐 초기화는 안 하시더라도 최소한 한 번은 꼭 해야 합니다. 그래야 레전더리 장비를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예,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주무세요.